Ja sam svjetlo svijeta, govori gospodin, tko ide za mnom imat će svjetlo života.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okupljahu se oko Isusa svi carinici i griješnici da ga slušaju stoga farizeji i pismoznanci Mrmljahu ovaj prima grešnike i blaguje s njima. Na to im Isus kazao ovu prispodobu: tko to od vas ako ima sto ovaca pa izgubi jednu od njih, ne ostavi onih devedeset devet u pustinji te pođe za izgubljenom dok je ne nađe. A kad je nađe, stavi je na ramena sav radostan, pa doša kući sa zove prijatelje i susjede i rekne im, radujte se sa mnom, nađah ovcu svoju izgubljenu. Kažem vam, tako će na nebu biti veća radost zbog jednog obraćena griješnika, negoli zbog deset i devet pravednika, kojima ne treba obraćenja. Ili koja to žena ima li deset drahma, pa izgubi jednu drahmu, ne zapali svjetiljku, pomete kuću i brižljivo pretraži dok je ne nađe. A kad je nađe, pozove prijateljice i susjede pa će im radujte se sa mnom. Nađoh drahmu što je bijah izgubila. Tako kažem vam, biva radost pred anđelima Božim zbog jednog obraćena grešnika. Riječ je gospodnja. Slava tebi, Kriste. Draga braće i sestre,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완전히 바꾸고 싶다면 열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전심전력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들 스스로도 거게관에서 확언하는 말을 해야 하고 우리들 자신에게 혹은 다른 사람 앞에서 나는 바뀔 거야라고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바오로 성인이셨습니다. 오늘 바오로 성인께서는 필리피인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필리피인들의 공동체는 유럽의 최초의 그리스도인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바오로 성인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고 가난하게 살면서도 그리스도교를 전파하는 데 노력한 공동체였습니다. 방금들은 일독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바오로 성인이 누구인지 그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열심한 유대인으로서 이렇게. 참 신앙을 반대하는 이러한 사람들을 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진짜로 알았을 때 그는 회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삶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필리핀들에게 복음을 제대로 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그들 가운데 있을 때나 멀리 있을 때나 그들을 격려하고 멀리 있을 때는 서한을 보내거나 혹은 자신의 협력자인 티모테오를 보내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를 합니다. 그래서 신앙 속에서 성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바오로 성인만이 마지막 회개하신 분 최중에 회개하신 마지막 분이 아닙니다. 이것은바울로 성인을 비롯한 많은 성인들께서 이렇게 하셨고 많은 사람이 여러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회개한 사람들이 되었고 하느님께서는 그러므로써 세계 곳곳에서 당신의 협력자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바울로 성인처럼 이렇게 하느님의 협력자가 되었고 바울로 성인은. 이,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박해하다 결국 하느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러므로서 영원한 삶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우리들의삶 안에서 그분들처럼 우리들도 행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그분들처럼 위대한 어떤 일들은 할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 자체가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적으로 우리들의 삶 안에서. 그 자잘한 죄들, 소죄들, 자잘한 잘못들을 우리들의 삶 안에서 청소해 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안에서 이러한 소죄들을 없애 버리지 않는다면 어느 날인가는 매우 큰 방해물이 되어서 영원한 삶으로 가는 데 우리들을 크게 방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화답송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들의음음은쁨에에득찬 가득 차다, 했습찬다고 가득 했습니다. 하람님의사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바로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이입니다 당연히 이런 길은 쓸데없는 영광의 길과는 매우 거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복할탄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의 행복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나라가 그들의 나라는 하늘 나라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이성이 빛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들의 연약함을 깨달은 분들이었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얼마나 강인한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즉, 하느님을 믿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강인함에 대한 자부심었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회, 이 현대의 사회에서 살면서 가끔은 하느님을 증언하지 않습니다. 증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 문화 속에서 교회와 그리스도교를 반대하거나 비난하고 희난하는 소리를 듣게 되면 우리는 주춤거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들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 자신의 삶, 참하리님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시리엠 순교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시리엠 순교자들 그들을 오늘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3, 4세기경에 돌아가신 순교자들입니다. 그들 중에 많은 분들이 무명 순교자들이십니다. 이스라엘 순교자들은 그리스도교를 전파했고 로마 제국으로부터 많은 박해를 당했습니다. 특별히 디오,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절에 박해 중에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길 안에서 항구했고 신앙을 전했습니다. 7세기경 민족의 이동을 통해서 그분들의 유해는 이탈리아 로마나 이탈리아 곳곳의 성당에 그분들의 유해가 옮겨져 있습니다. 순교는 이러한 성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분들께서 우리들에게 순교를 통해서 가르치는 것은 이 세상의 삶은 짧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위해서 삶을 바꾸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하느님! 죽을 때까지 신의를 지키는 것에 좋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교가 발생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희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많은 순교자들의 목록을 나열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순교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공동체와 하느님을 통해서 힘을 얻었고 끊임없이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분들은 우리들의 육신을 그들이 아사갈 수는 있지만 우리들의 영혼을 아사갈 수 없다고 라 하시면서 당신들이 지니셨던 그 힘, 그하 하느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어떤 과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벌에 비유했습니다. 말벌은 물리학적으로 날 수가 없습니다. 그 자체로서 날수 없습니다. 말벌은 0.7cm 정도 되는 날개가 있고 1.2g 정도의 몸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적으로나 공기역학적으로 말벌은 나을 수가 없습니다. 말벌의 몸무게나 그 크기나 혹은 말벌의 이런 형태 자체로서는 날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날아다닐 수가 없지만 말벌은 그래도 날아다닙니다. 이러한 모든 물리학이나 공기 역학적인 것을 벗어난 동물이 그 벌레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는 날아다닙니다. 날아다니면서 매일 자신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스도교 신자는 나는 할 수가 없어 불가능해라는 이런 생각을 없애버려야 합니다. 이 말벌들처럼 말입니다. 하느님과 함께할 때 하느님은 항상 우리 편에 계시기 때문에 하느님과 함께할 때 우리들의 삶 안에서 기적을 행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느님 앞에서는 불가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풍요하고 잘 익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에는 지금 현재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잊어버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이 지상 삶에 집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너무나도 힘든 여정입니다. 지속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볼 시간조차 없습니다. 우리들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강해지고 훨씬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성공하고 명예를 지녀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앞으로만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이 현대 우리들에게 제공되는 새로운 교리입니다. 또한 현실적이고 비현실적인 이러한 새로운 교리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들은 자주 두려움에. 두려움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많은 확진자들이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처방과 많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 봅니다. 혹은 다른 사람들은 이런 것을 하고 저런 것을 하고, 많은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엇을 해야 좋지 을 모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도 제대로 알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것들을 우리들이 공론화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물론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 하지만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할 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존엄을 주셨습니다. 그 고귀함을 우리들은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속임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항상 우리들의 삶안의 좋은 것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평범하게 우리들의 삶안에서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새로운 것이, 새로운 것도, 낡은 것도 아닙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나 비천한 사람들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저주하거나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바리사이들이 신란하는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다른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과 사회적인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들 자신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주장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사회적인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타파하셨습니다 당시에 타보를 타파하셨던 것입니다 의로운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럼으로서 당시의 모든 이론들을 바꿔놓으셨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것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할 때입니다. 이 현대 예수님 하느님께서는 침묵을 지키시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 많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당신의 어머니 평화의 여왕을 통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발연증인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 설교에서 사람들을 모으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모님께서는 산에서 우리들을 모아 놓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는 정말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더중요한사업에 신경을 쓰고 있는 건가요? 생각해 볼 일입니다. 성모님의 그 말씀은 굉장히 단순한 말씀을 하한면서도 가끔은 서도 어렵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 말씀서 읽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읽고 들을 줄 압니다. 무엇인가를. 그런데 무엇인가 완전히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매스 미디어는 우리들에게 매일 매일 이러한 것들을 폭탄처럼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들 주변은 훨씬 더 창의적인 것처럼 보이면서도 우리는 훨씬 더 우울증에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종교적이지 않다고 정신과 의사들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바른 길을 걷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는 것 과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성경 말씀을 읽은 결과로 우리는 기도해 야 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차원이 열리게 됩니다. 새로운 세상의 차원이 열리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지속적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왔던 것이 세상의 새로운 질서다라고 오래 전부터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새로운 질서라고 하는 것그 속에는 하느님이 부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이 시상 그 모습 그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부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쓸데없는 것들, 쓸데없는 이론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이것은 우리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성인들의 대축일을 우리는 지냈고 모든 신자 위령들을 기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 안에 불을 켜야 할 때입니다. 촛불을 켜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그 빛이 우리들의 어둠을 끊임없이 비추고 우리들 주변을 비출 수 있도록 등불을 하나씩 켜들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참 그리스도인이고 참 신앙입니다. 또 우리는 매일 상 속에서 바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 결과를 리는 축복받을 것이고 이 지상에서 살면서 풍요함과 평화를 리게될 것입니다. 아멘. 우 속에서 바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리는 축복받을 것이고 이 지상에서 살면서 풍요함 아멘.